자, 요 부등식을 보면 m은 2n보다 작거나 같고, 그쵸? 그 다음에 2n은 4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n은 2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 보면 n은 2m보다 작거나 같고 2m은 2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m이 10보다 작거나 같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뭐 풀 수는 없어요. 풀 수는 없고 이렇게 하나씩 넣고 따지는 거예요. 자연수니까. 그러면 n을 먼저 넣을까요? n을 먼저 넣을까요? 생각을 해보면 이게 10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먼저 넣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m이 1일 때 요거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n이, 그쵸? 네. 그 다음에 n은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요걸 만족하는 n은 1하고 2 두 개죠. 그죠? 그 다음에 m이 2가 되면 2보다 크거나 같죠. 2n이, 그 다음에 n은 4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럼 n은 1, 2, 3, 4가 돼요. M이 3이 되면 3보다 크거나 같고 n이 6보다 작거나 같죠. N은 2, 3, 4, 5, 6이 돼요. N이 4가 돼도 여기는 n이 8보다 작거나 같죠. 그죠? 그래서 n이 2보다 큰 거죠. 2, 3부터 해서 8까지. 그쵸? 네. N이 5가 되면 10. 그쵸? n은 3, 4, 10까지. N이 6이 되면 10이죠. 3부터 12까지. 그쵸? 네. N이 7이면 n이 14. 4부터죠. 14까지. N이 8이면 m이죠. M이 8이면 2n, n이 16, n은 4부터 16, m이 9면 9부터 2n, n부터 18. 그래서 n이 5부터 18까지, m이 10이면 20, n이 5부터 20까지. 그럼 요 숫자를 보면 선생님 다 쓰긴 했지만 요 숫자를 보면 규칙적인 게 있어요. 얘는 이제 끝자리는 n의 끝은 두 칸씩 늘어나요. 2, 4, 8, 10, 12, 14 이렇게, 그죠? 두 개씩 늘어나는데 요 앞에 거는 1, 1, 2, 2, 3, 3, 4, 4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는 두 개, 여기서 네 개, 여기는 6개인데 하나가 빠졌잖아요. 5개, 거기서 두 개 늘어났으니까 7개. 여기는 두 개 늘어났으니까 9개 돼야 되는데 하나 빠졌으니까 8개, 그 다음 10개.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두 개 나니까 12개인데 하나 빠졌으니까 11개, 13개. 그죠? 여기서 또 두 개 늘어났으니까 15개인데 14개, 여기는 16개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총 n, n의 개수는 2, 4, 5, 7, 8, 10, 11, 13, 14, 16 이렇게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다린다는 너무
6, 12, 18, 24, 30, 18, 42, 30, 60, 30 해서 90개. 자, 요거를 조금 유식하게, 네, 요거 그냥 다 센 거고 조금 더 유식하게 한번 세볼게요. <clears throat> 자, n이라고 하는 게 요런 범위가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2분의 n보다 크거나 같고 n이 2n보다 작아요. 그럼 요 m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m이 짝수일 경우, 그러면 요게 k보다 크고 n이 4k보다 작아요. 그러면 k부터 4k까지는 1, 2 해갖고 4k까지 있는 것 중에서 1, 2 해서 k-1까지 빼면 k, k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4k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총 이게 4k개에서 k-1개를 빼면 3k 플러스 1개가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k가 1일 때는 m이 2가 되고 그때 n의 개수가 4개가 되는 거죠. K가 2가 되면 m이 4가 되고 n의 개수가 7이 되는 거죠. 그죠? K가 3이면 m이 6이 되고 n의 개수는 10이 되는 거고요. K 개수가 4, K가 4면 m이 8, K가 5면 m이 10. 그래서 n의 개수는 13, 그 다음에 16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합하면 20, 20, 10 해서 50개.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m이 2k-1일 때, 홀수일 때. 그러면 2k-1 나누기 2부터 m부터 2에 2k-1 k-2분의 1보다 크고 n 4k-2거든요. 그러면 실제로는 1부터 4k-2까지 있었는데 요거보다 큰 거니까 k부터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럼 1부터 k-1까지 빼야 k부터 4k-2까지 셀 수 있어요. 그죠? 요게 4k-2개고 이건 k-1개니까 빼면 3k-1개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때도 k가 1이면 m이 1이고 k가 2면 m이 3이고 k가 3이면 m이 5고 k가 4면 m이 7이고 k가 5면 m이 9고 이때는 n은 2개, N은 K에다 2 집어넣으면 5개, 8개, 11개, 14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합치면 7, 15, 26, 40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합이 90개. 그죠? 똑같아요. 네, 여기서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근데 조금 더 유식하게 센 거고, 이거 무식하게 센 거고. 차이는 없어요?